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엔피오 농장입니다. 얼마 전에 저희가 텃밭에 나갔었는데 어, 텃밭을 정리한 밭이 있었어요. 토마토 밭을 정리했었어요. 누가? 어, 옆집 농장에서. <laughs> 근데 토마토 밭을 정리하고서 그냥 방치해 둔 텃밭이 있길래 한번 지나가는 길에 보니 파랗게 파릇파릇 뭔가가 돋아나고 있더라고요. 최근 일이에요. 봤더니 이렇게 와, 토마토가 어? 그냥 씨앗에서 음, 싹을 틔워 가지고 이렇게 튼튼한 토마토가 자라고 있더라는 말입니다.
네. 네.
지금이 시월 중순인데 그냥 이거 이렇게 자라다가 겨울에 서리 내리면 그냥 다 죽을 아이들이에요. 어?
고사돼요, 고사?
그렇죠.
<laughs>
시기를 잘못하고 난 토마토인데 이 토마토들 얼마나 짠하고 불쌍합니까? 그래도 씨앗에서 살아보겠다고 싹을 틔웠는데 그냥 고사되면 아, 너무 단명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미인 박명인가요?
<laughs>
이쁘니까는 빨리 죽나요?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 이 토마토를 그냥 어, 망여, 막연히 그냥 버리면 안 되겠구나, 어, 생명을 살려야 되겠구나 하는 마음이 또 일어서 이걸 어떻게 하면은 어, 겨울 동안에 어, 살려서 얼지 않도록 살려서 어, 또 토마토 열매를 어, 따 먹을 수 있, 있을까 싶어 가지고 어, 물론 겨울에 또 우리가 영상 찍을 게 또 많지 않습니다.
고사일세. 간절. <laughs> 어, 월동. 네.
그래서 어, 겨울용 컨텐츠로 집안에서도 토마토를 따 먹는 어, 그런 모습을 상상해 가면서 <laughs> 어, 실험 농장을 한번 해볼까.
<laughs> 실험. <laughs>
아, 화분에 저희가 버려진 땅이 보니까는 비가 내려 가지고 흙이 아주 수분이 아주 풍성합니다.
음. 네. 그러네요.
그래서 화분 밑에 구멍이 뚫려 있지 않으면 이렇게 비가 온 이후에 그대로 방치하면 흙도 살아있고 죽은 흙, 죽은 흙이 있고 그래요.
네. 음. 네. 네.
그냥 물이 썩게 되면서 얘는 죽은 흙이 됩니다.
네. 음.
어떤 식물을 심어도 자라지 않는.
음.
최근에 비가 왔기 때문에 그나마 아, 살릴 수 있겠구나 싶어 가지고 죽어가는 두 생명, 토마토와 죽어가는 토양, 흙을 어, 소생시키자.
네. 음. <laughs> 살리자. <laughs> 소생시키자.
그래서 엔피오가 인공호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공호흡.
오케이.
<laughs>
그래서 이걸 어떻게든지 살려보고 싶어 가지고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네. 어.
어, 가축분 퇴비, 이거는 여기다 잠깐 두고요.
네. 네.
토양의 영양 상태가 어쩐지를 정확하게 잘 모르잖아요.
네. 네.
그래서 토양 검정을 해야 되겠지만 뭐 그런 것까지 하겠습니까?
네. 어.
그냥 퇴비 섞고, 그 다음에 이, 이게 굉장히 사토질이에요.
네.
보니까 사토질은 이제 그 뭉치지 않죠.
네.
그러다 보면은 배수는 좋은데 영양이 머물지를 않아요. 어, 어, 흡수가 그냥 안 되고 그냥 쭉쭉쭉쭉 빠져나가기 때문에 어, 보비력을 높이기 위해서 어, 퇴비하고 그 다음에 상토, 명품 상토.
다 빠져요? 음. 음흠. 음흠. 상토. 명품 상토.
어, 상토는 일종의 이제 왜 모종에다가 그 상추 모종이라든지 기타 다양한 모종들을 포트에다 키우기 위해서 사용하는 일종의 야자수, 야자 열매 껍데기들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 잘 배합을 해가지고 영양을 줘가지고 만든 게 상토인데, 그 상토하고 어, 사토질 흙하고 섞고 퇴비랑 섞으면 나름대로 어, 식물들이 자랄 수 있는 좋은 환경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경험상 세 가지를 어, 적당한 비율로 어, 저의 감으로 해서 한번 진행, 뭐 따라 하실 분들은 뭐 적당히 일 대 일 대 일 비율로 해도 좋지만, 어, 저 같은 경우는 좀 흙 비율이 좀 높아서 잘 배합을 해가지고 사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퇴비를 뿌려, 뿌려, 뿌려주세요.
이거 퇴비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겁니다. 이것도.
아, 그래요?
네.
다 섞으면 안 되는 거예요?
아우, 너무 많죠.
<laughs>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네.
너무 많으면 어떻게 돼요?
이제 어, 너무 많으면은 얘가 이제 영양이 좋으니까 어, 성장을 빨리 하겠죠.
응. 응, 과다. 키로.
그냥 키로 성장을 쑥쭉쭉쭉쭉쭉 하겠죠. 어, 성장 억제제를 또 써야 되는 그런 또 상황이 될 수도 있으니까 일단 이 정도 하고요.
<laughs> 네.
상토를 섞도록 하겠습니다.
네. 명품 상토는 금강농협에서 써왔습니다. <laughs>
네, 상토도 영양분이 어느 정도 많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고급 상토에 속합니다.
네.
그래서 어, 식물의 성장을 잘 하기 위해서 이미 다 잘 배합이 되어 있어요.
네. 네. 음.
그래서 보시기에는 알겠지만은 이게 고슬고슬합니다.
음.
고슬고슬.
보슬보슬.
네, 보슬보슬합니다.
음.
그 다음에 그 영양이 머물 수 있는 보비력, 보수력이 굉장히 좋은 그런 형태로 어, 만들어서 나오는 거죠.
음. 음흠.
그래서 실제 얘는 흙이 아니에요.
음흠.
흙이 아닙니다.
음.
근데 상토라고 그러죠.
음.
네, 자, 그래서 더 섞도록 하겠습니다.
예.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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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 주세요.
섞어, 섞어, 섞어.
섞어 주세요. 주세요.
예.
<laughs> 네.
식물들은 수분을 좋아하지만, 수분을 좋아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또 수분을 싫어합니다.
네. 가습은?
그래서 과습이 되면은 얘네들이 다 썩고 말라요.
썩어, 썩어, 썩어.
아, 썩어버려요, 뿌리가.
썩어, 썩어, 썩어요.
그래서 과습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배수를 항상 신경 써서 작업을 해야 되죠.
네. 네.
자, 수분량이 많아서 상토를 더 섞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흙내음이 나네요.
흙내음 나죠?
네.
딱 봐도 건강해 보입니다.
네.
정말 괜찮습니다.
네.
이 정도면 특 에이급 물 안 줘도 됩니다.
네. 충분합니까?
이거는 물 안 줘도 될 정도로.
네. 오케이. 네.
자, 이렇게 준비했고요.
네.
자, 그러면은 토마토를 옮겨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옮겨 심어봤어요.
노는 화분인데요. 이 정도면은 어, 토마토 하나 한 그루 정도는 키우지 않을까. 물론 좀 사이즈가 작습니다. 토마토가 생각보다 어, 크가, 키가 크고, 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크면 옮겨야 될지도 몰라요. 어, 뿌리가 막 이 안에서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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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테니까. 그래서 어, 여기에다 한번 키워서 나중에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면 큰 화분으로 옮기는 작업까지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잘 자랐을 경우에.
네.
밑에 보면은 이제 이렇게 배수가 되도록 구멍이 있고요.
네.
자, 물이 넘치면 이 아래로 빠지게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물을 빼도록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에다가 흙이 쏟아지지 말라고 망을 놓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적당량의 흙을 이렇게 붓습니다.
네. 네.
눌러주지 않고 그냥 톡톡톡톡 털어주면서, 자, 이런 식으로
네. 네. 가볍게
가볍게. 어, 나무를 심을 때는 어, 정식을 할 때는 나무 뿌리에 공기층이 들어가면 안 돼요. 근데 채소를 심을 때는 공기층이 있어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나무를 심을 때는 심어 놓고 물을 수북히 완전히 그냥 기포가 다 빠지도록 그런 작업을 합니다.
물을 음. 음.
이 토마토 어, 새싹을 삼, 사일 전에 채취를 했고요.
네.
뿌리가 마르지 말라고 물에다가만 담가 놨어요. 그랬더니 뿌리들이 수경재배처럼 알아서 이렇게 잘 자라더라고요.
수경재배.
잎도 파릇파릇 괜찮습니다. 요 중에서 좀 나름대로 괜찮은 녀석들 중에 뿌리가 괜찮은 녀석들, 자, 큰 잎들은 가급적 따주는 게 좋아요.
네. 음, 뿌리가 좋으네. 네.
여기도 보면 처져 있는 잎들 있죠.
네.
따주고 따주고, 요 정도만 있어도 맨 위에가 이제 생장점이죠.
음, 네. 네.
생장점만 자르지 않도록 그렇게 해서 이게 약간 겹쳐져도 상관없습니다.
네.
너무 뿌리가 길 때는.
네.
그러면은 겹쳐지면 중간에 줄기에서부터도 또 뿌리가 나와요.
뿌리가 나와요.
예.
음.
토마토의 습성이 그렇습니다. 꾹 누르지 않고 살짝 살짝 힘으로 이렇게 해서 하나의 토마토 화분이 완성!
네. 완성. 완성.
완성!
<laughs> 뿌리가 잘 컸네요.
깊숙이
깊숙이. 깊숙이. 많이 심어요? <laughs> 네.
많이 심어요.
많이 심어놨다가 얘네들이 얼만큼 잘 자라나 해서 내년에 모종으로 <laughs> 잘 자라면 내년에 모종으로.
그러니까 얘네
겨울에는 쑥쑥 자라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렇긴 한데 겨순이 또 이제 얘네들이 올라오면 겨순으로도 충분히 또 종자를 키울 수가 있거든요.
예. 어. 그러니까 여름에는 쑥쑥 자라는데 겨울에는 그렇게까지는 음, 햇살도 그렇고 날씨 온도도 그렇고.
음, 여기 거는 가지치기를 따로 할 필요가 없이
예.
또아리를 살짝 꽈서
네. 고왔어.
이렇게 했습니다.
잘했습니다. 다섯 개만 심어봐요.
아닙니다. 세 개면 충분합니다.
죽을까봐.
아,
안 죽을까요?
쉽지 않습니다.
<laughs> 그렇습니까? 토마토 장사해도 되겠네요. 겨울 토마토는 몇 도에서 자랄까요? <laughs>
십오 도에서 이십오 도 정도가 적정 온도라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여름에 잘 자라죠. 자, 여기도 세 개를 심겠습니다.
네. 예. One, two,
이쪽에 하나. 이거 굉장히 가까운 거리예요.
three.
얘네들 서로 몸살이 합니다. 나중에 뿌리가 좋은 녀석 쪽으로.
네.
어찌, 어, 언뜻 보면 미나리 같아요.
네.
근데 미나리 절대 아닙니다. 토마토입니다. 자연의 생명들은 자기들의 사는 방법대로 순리대로 종족 번식을 해가면서 잘 살아옵니다.
음. 음, 번식을 위해서. 음.
인간들보다 어떻게 보면은 본능에도 충실하죠.
똘똘해요. 충실해요.
아, 그렇죠. 봐봐요. 우리 출산율 완전히 장난 아니잖아요.
<laughs> 출산율 저조한 우리 환경에서 <laughs> 토마토는 <laughs> 종족 번식을 하고 있습니다.
어휴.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총 일곱 개를 만들었습니다.
네. 따란. 네.
어떻습니까? 이렇게 해서 올 겨울 토마토, 저희 방울토마토입니다.
좋습니다. <laughs> 응.
예. 딱 보니까 방울토마토 맛있게 또 수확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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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 지켜봐 주시고요.
네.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과 댓글은 엔피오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엔피오 농장이었습니다.
따란! 잘 자라라 토마토들아. <laughs> 이야. 날씨만 십오 도, 이십오 도까지 잘 유지하고 햇살을 받아서 잘 크도록 파이팅. <laughs>
음.